저는 녹, 혹시 모르니까 녹화를 돌려놓고. 아, 데미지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. 아, 지금 보면은 제 세팅이
뭐 뭔가요?
하남자 특.
만족감 삼.
오 씨. <laughs>
<laughs> 이 아래구나. 샷! 오, 분홍색 됐어. 분홍색 됐어. 분홍똥 됐어. 분홍똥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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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오.
뭐야, 뭐야, 뭐야. 아, 필살기, 필살기, 필살기. 아, 원사폭격. 피해. 어디야, 어디로 피해야 돼? 잠깐만, 잠깐만. 어디로? 아, 오, 쉣, 오, 쉣. <laughs> 와, 이게 왜, 왜, 이게 왜 간파가 안 되지? 잠깐만, 잠깐만. 오, 씨, 뭐야, 뭐.
뭔가 라이즈로 홍바젤을 보니까 새로운 새로운 기분이네요.
예.
오?
오, 격추! 도망가는 거 격추!
어.
자, 그래서. 아, 그냥 도망갈걸. 탁. 변환하고, 벚꽃! 아! 늦었어! 아, 오지게 타봤네! 점프.
공부 안 했습니까?
잡았죠?
오, 아, 후속타를 맞아버리는구나. 아, 이렇게 펴서 다 빗나가면은 너무하잖니. 꼬리 진짜 개거슬리네. 우와, 씨! 엇박, 엇박에, 엇박에, 엇박은 뭔데?
잡았죠?
와! 간파가 의미가 없는데, 이러면은? 하나, 둘, 바다다다다다당. 아, 지속딜 아니야? 그건 좀 아쉬운데? 방어력을. 아, 너 뭐야? 야! 흉쟁이를 그걸 가져간다고? 둘, 빵! 아우, 어찌 살았노? 아씨, 터져 죽었다. 더 누워있을걸.
꼬리, 머리. 오, 대경지 좋았어. 일 스택, 이 스택.
너 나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.
이 판 끝나고 월드 가서 홍바젤이나 잡아야겠다. 오, 어찌 피했노? 원, 투, 따다다다당, 땅땅.
도대체 장비가 왜 이러는 거지?
아이씨, 타이밍 못 잡아. <laughs> 이때도 안 외쳐?
炎の呼吸、奥義。心を燃やせ、限界を超えろ。俺は炎柱、煉獄杏寿郎。
역시 긴급회피가 최고야. 원 카운터야, 귀찮게. 오케이, 한 대는 맞았어.
오! 드디어 깨셨군요, 용사요.
<laughs> 어, 금은화룡. 금은화룡. 오.